시원한 바람이 살랑이는 남쪽 마을 강진에는 문화예술이 넘치는데요. 강진거리 곳곳에서 시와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강진거리에 시와 그림이 많은 이유는 강진이 유명한 두 시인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임이여 강물이 몹시도 퍼렇습니다는 김현구 시인의 시인데요. 천구백사 년 강진읍 서성리에서 태어난 김현구 시인은 청구라는 문학 모임을 결성하고 동인지를 발간했습니다. 김현구 시인은 천구백삼십 년대 영랑 김윤식 등과 함께 시문학 동인으로 활동했는데요. 시문학에 임이여 강물이 몹시도 퍼렇습니다, 물에 뜬 갈매기, 거룩한 봄과 슬픈 봄, 정멸 등 네 편을 동시에 발표하며 문단에 등단했습니다. 이곳은 강진읍에 있는 김현구 시인 생가인데요. 강진군 향토문화유산 제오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강진을 대표하는 또 다른 유명 시인 영랑 김윤식의 시도 강진거리 이곳저곳에서 볼 수 있는데요. 식당 입구 빈 벽에는 내 마음 고요히 고운 봄길 위에란 시가 있고 거리 깃발에서도 시인의 시가 펄럭입니다. 강진군청 인근 초가집 김영랑 시인 생가가 있는데요. 천구백삼 년 김영랑이 태어나 천구백사십팔 년 가족과 함께 서울로 이주할 때까지 사십오 년간 살았던 영랑 생가는 국가지정문화재 중요 민속자료입니다.
네, 영랑은 어, 천구백삼 년 이곳 강진에서 태어나셨는데요. 어, 천구백삼십 년대 한국 시단에 그 시성으로 그렇게 불림을 당한 아주 상당히 위대한 시인이죠. 어, 영랑은 음, 강진 보통학교, 그러니까 지금은 그 강진 중앙초등학교인데 거기 사회를 졸업하셨어요. 그리고 천구백십칠 년에 휘문의숙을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휘문고등학교죠.
영랑 생가에도 시비가 많은데요. 장독대 옆 누이의 마음아 나를 보아라 라는 시비는 추석일을 걱정하는 나에 비해 세상 걱정이 있고 장독대 위 단풍 드는 감나무를 쳐다보며 오메 단풍 들겠네 라고 아름다움에 감탄하는 맑고 천진한 감성을 지닌 누이 모습을 대조한 시입니다.
그리고 영랑의 시적 특질은요, 어, 천구백삼십 년대 시문학파로 활동했었던, 어, 김영랑과 용화 박용철, 정지용, 수주 변영로, 이하윤, 김현구, 유당 정인보, 허보, 신석정, 어, 그런 분들하고 같이 천구백삼십 년 삼월 오일에 시문학이라는 잡지를 창간했는데요.
한국의 현대 시의 출발점은 곧 어, 영랑을 비롯해서 용화, 지용 그 어, 세 사람을 중심으로 한 시문학파에 의해서 순수 시가 발원이 됐다는 겁니다.
생가 안채 방에는 가구와 영랑 시인 초상화가 있는데요. 탁자 위에는 모란이 피기까지는 시를 적은 원고지와 펜이 놓여 있습니다. 모란꽃이 핀 화단엔 시인의 대표시 모란이 피기까지는 시비가 서 있는데요. 영랑은 봄의 절정이면서 삶의 보람과 목적인 모란이 피기를 기다리며 모란이 떨어져도 찬란한 슬픔의 봄을 기다리겠다는 시어로 절망을 절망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시인의 희망을 노래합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시의 영향을 받아 강진에는 모란꽃 그림이 많은데요. 모란꽃은 오월에 피어 이, 삼 일 만에 지기 때문에 시기를 잘 맞춰야 볼 수 있습니다. 피었다가 빨리 지는 모란꽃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시인 생가 위에는 사계절 모란향기 머금은 세계 모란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백 송이 모란꽃이 자라고 있는 모란공원에서는 언제든 모란꽃을 볼 수 있는데요. 모란꽃을 주제로 다양한 조형물이 마련되어 있고 모란꽃이 그려진 의자나 정자에서 시인처럼 시 한 소절 짓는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쏟아지는 폭포수가 시원한 공원 산책길에서 시를 읽으며 걸을 수 있고 김영랑 시인 옆 빈자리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 생가 앞 시문학파 기념관에는 영랑 시인 자료가 있는데요. 용화 박용철과 인연을 맺은 자료, 영랑 시인을 연구한 서적, 영랑 시인 시집, 휘문고 명예 졸업장과 시인이 받은 금관문화훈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강진은 이렇게 아름다운 시가 살아 숨쉬는 고장인데요. 삶이 힘겨울 때 마음으로 시를 느끼고 위로받을 수 있어 누구에게라도 포근한 고향 같은 곳이 강진입니다. 시의 의미와 가락, 형식을 유기적으로 잘 통합함으로써 현실을 탁월한 아름다움으로 승화한 예술시인 김영랑의 고향, 시가 꽃피는 행복한 마을 강진에서 무등일보 시민기자 정기석입니다.